두 번 이상인 경우에 구제가 안 되느냐? 무조건 안 되는 것은 아니다. 안녕하십니까, 송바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사례가 과거에 전력이 있음에도 이의신청을 통해서 면허 구제를 받은 사례 하나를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 사건 의뢰인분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오삼 퍼센트로 적발이 되셨었고, 운전이 정말 필수적이었습니다. 화물운전 기사를 하고 계셨고, 과거에 이천 년대 초반쯤에 음주운전 전력이 있으셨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 다 정지 수치였던 것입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행정심판과 이의신청을 동시에 두 개를 같이 넣었었습니다. 저희가 이천 년대 초반 이후로 더 이상의 재범이 없었던 점, 운전면허가 반드시 생계상 필요한 점, 부양하고 있는 가족들에 대한 설명, 그분들이 우리 의뢰인의 도움이 없이는 더 이상 생계를 유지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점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어필을 했습니다. 아쉽게도 행정심판에서는 기각이 됐습니다. 왜냐? 과거 전력이 있으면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에서는 좋은 결과를 얻기가 힘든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의신청을 통해서 저희가 백십 일 정지 처분으로 감경이 됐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백십 일만 정지가 되고 다시 면허증을 회수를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변호사들이든 행정사님들이든 법을 보면 무조건 취소해야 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서 행정청에 재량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하기가 어렵다 라는 식의 설명을 들으셨을 겁니다. 저희도 그렇게 설명을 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무조건 그 규정만 보고 반드시 이건 무조건 안 될 것이다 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도전할 만한 가치는 저는 있다고 봅니다. 결론은 두 번 이상인 경우에 구제가 안 되느냐? 무조건 안 되는 것은 아니다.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랑 상담을 받아보시고 설명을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이것까지 해주시면 좋은데, 음주교통 사건은 송인엽에게 바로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